안녕하세요, 하몽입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전통놀이 윷놀이를 만들어봤습니다. 오래전부터 구상해 오던 건데 드디어 만들어봤네요. 윷놀이판은 정사각 트레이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크기에 맞춰 유판 이미지를 미리 편집해왔어요. 몰드 밑에 유판 이미지를 넣어줄게요. 몰드가 약간 투명하기 때문에 비쳐서 잘 보입니다. 이미지를 그대로 따라 그려서 몰드 위에 유판을 그려줄게요. 얼마 전에 구매한 금색 미러 마카입니다. 동그라미 부분은 자를 대고 그리려고 했는데 몰드 벽면 때문에 간섭이 있어서 자 사용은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자 모양으로 레진 조각을 하나 만들어주겠습니다. 작업용 테이프를 자 뒷면에 잘 붙여줍니다. 이때 원형 크기는 원본 이미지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로 했어요. 틀은 뽑고 나서 바깥쪽으로 그려줄 거라서 조금 작게 만들어줘야 크기가 맞겠더라고요. 작업 테이프를 붙여주고 나서 안에 UV 레진을 약간 채워줍니다. 경화 후에 테이프를 제거하고 레진을 살짝 눌러주면 살짝 조금 세게 눌러주면 자에서 원형 틀이 분리됩니다. 그리다가 틀이 움직이는 것을 방지해주려고 아랫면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트레이 몰드도 움직이지 않도록 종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줬습니다. 실리콘이라 테이프랑 완전히 붙어있진 않지만 과하게 움직이는 건 예방할 수 있어요. 이미지에 맞춰서 틀을 잘 올려주고 위치를 잡은 뒤 살짝 눌러줍니다. 그리고 만들어둔 동그라미 틀을 올려줍니다. 펜으로 테두리를 따라 그려줬어요. 마카펜이 마를 동안 잠시 기다렸다가 틀을 떼줬습니다. 이제 이걸 열심히 열심히 반복해서 작업해주면 됩니다. 너무 안쪽으로 그려주다 보면 틀 아랫면에 마카 잉크가 스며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각도로 그려주는 게 좋더라고요. 혹시 잘못 그리면 아세톤으로 지운 다음에 그려주면 돼요. 머뭇거리며 그리는 것보단 한 번에 휙 그리는 게 더 선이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동그라미를 다 그려주고 나면 이제 직선을 그려줄게요. 선은 자를 대고 그려줬습니다. 자를 뒤집어서 펜 닿는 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해준 상태로 작업하는 게 결과물이 더 깔끔했어요. 동그라미 작업에 비해 직선 그리는 건 그냥 쓱쓱 그려주면 돼서 편했어요. 다만 다음 작업을 할 때 잉크가 다 마른 다음에 자를 올려야 지워지거나 번지지 않아요. 수정이 필요한 부분은 알코올솜을 얇게 잘라서 핀셋으로 지워줬어요. 이렇게 하면 작은 부분도 어렵지 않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유판 시작점 부분은 마카펜으로 속을 채워줬어요. 심플한 디자인의 장점을 살리고 싶어서 화살표 대신 선택한 방법입니다. 이제 유판을 마저 꾸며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압화를 준비해봤습니다. 빨간 꽃과 파란 꽃을 준비해봤어요. 먼저 투명한 레진으로 1단을 채워줄게요. 많은 양을 만들 거라 큰 사이즈의 비커를 준비해봤어요. 경화제 40g, 주제 120g에서 총 160g을 먼저 만들어줬어요. 많은 양을 작업하기 때문에 안 섞인 부분이 남지 않도록 젓는 작업도 충분히 오래 해줍니다. 이제 트레이 몰드에 레진을 부어줍니다. 솔직히 160g 만들면서 너무 많이 만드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충분한 양이었어요. 더 만들어줘도 좋았을 것 같아요. 레진을 부어주고 히틀로 기포를 제거해줍니다. 이제 드디어 압화를 배치해줄게요. 빨간색 꽃부터 넣어주겠습니다. 바닥면이 앞면이 될 거기 때문에 꽃을 뒤집어서 넣어줬어요. 압화가 매우 매우 연약한 존재여서 조심스럽게 작업해야 했어요. 꽃을 눌러가며 기포가 빠지도록 해줬습니다. 초록색 풀들은 꽃들 뒷면에 배치해줬습니다. 경화해주겠습니다. 유판이 경화되는 동안 윷가락을 만들어 볼게요. 어떤 몰드가 좋을지 엄청 찾아봤는데 키보드 스페이스 몰드가 길쭉해서 적당할 것 같더라고요. 레진은 16g 정도를 교반해줬어요. 이제 미세 글리터를 넣어줄 건데 이 글리터가 반짝임은 진짜 예쁩니다. 예쁜데 담는 용기가 너무너무너무 불편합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옆으로 글리터가 다 새어나와 있어요. 입자가 고와서인지 중간중간 글리터가 뭉치는 경우가 있어서 잘 섞어줬습니다.
이제 레진 용액을 몰드에 부어줍니다. 다 붓진 않고 2mm 정도는 남겨줬어요. 나중에 남은 부분은 검정색으로 채워줄게요. 스페이스 몰드는 길이가 길어서 가운데 부분이 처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뭔가 받칠 것을 대준 채 경화해줄게요. 이제 유판을 마저 만들어주겠습니다. 15시간 정도 지난 상태라 아직 완전히 단단하진 않아요. 이번에는 300g 정도 레진을 교반해 주었습니다. 푸른색 글리터, 보라색 글리터도 넣어줬어요. 마니랜드 매지컬 파우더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검정색 레진을 부어줄게요. 레진을 부어보니 좀 모자란 것 같더라고요. 350에서 400g 정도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키툴로 기포도 제거해줄게요. 이번엔 완전히 경화해주겠습니다. 이제 유판을 촬영해보겠습니다. 예쁜 것 같은데요? 아파를 엄청 넣었는데 안 예쁠 수가 없으려나요? 검정색 도색제를 좀 더 넉넉히 넣어줬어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비치는 게 아쉽네요. 자세히 보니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이긴 합니다. 여기는 꽃이 잘렸고 여기는 선 그려준 게 좀 번졌어요. 압화 작업은 좀 더 연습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압화들 자체가 너무 예뻐서인지 마음에 들어요. 유판 바닥면은 가장자리가 좀 날카로워서 커터칼로 살짝 잘라줬어요. 유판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이제 윷가락을 마저 만들어주겠습니다. 만들어둔 레진이 굳었으니 그 위에 교반한 검정 레진도 부어줄게요. 같은 방식으로 작업해서 윷가락을 4개 만들어 왔습니다. 밑바탕에 검정색을 깔았더니 글리터색이 더 선명해져서 예쁘네요. 그런데 촬영해서 자세히 보니 경사가 진 모습으로 만들어지더라고요. 뒷면을 사포질해서 수평을 맞춰주는 작업을 추가로 해줄게요. 우선은 한쪽 면만 많이 갈아서 높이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포 가장자리에 작업하려는 부분을 대주고 사포질 해줬어요. 이렇게 하면 바깥으로 나가있는 면은 사포질이 안 돼서 작업물을 기울일 필요가 없어서 좀 편하더라고요. 사포질을 하고 나서 보니 검정색 부분이 좀 연하게 만들어지게 있더라고요. 사포질한 부분도 얇아지며 뒷면 비침이 더 생길 것 같아서 뒷면을 다시 아크릴 물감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충분히 말려준 뒤 중점도 UV 레진으로 도밍해줬어요. 뒷면 도밍을 얇게 해주고 싶어서 돔 현상이 덜한 중점도를 사용했습니다. 윷가락 중 한 개에는 꽃 모양 금속 장식을 붙여서 뒷도를 표시해줄게요. 윷놀이 말은 아주 작은 쉐이커를 만들려 해요. 도형 몰드 중에서 원 모양 몰드로 만들어 볼게요. 뒷면까지 다 덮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저점도 UV 레진에 조색들을 약간만 섞어서 연하게 조색해줬어요. 글리터도 조금 넣어줬습니다. 윤말은 빨간 팀과 파란 팀으로 나눠서 만들어봤어요. 틈이 좁은 몰드라 기포가 잘 생길 것 같아서 한 방울씩 천천히 넣어줬어요. 이렇게 7번을 더 반복해서 틀을 만들어왔습니다. 이제 속재를 넣어줄게요. 높이가 낮기 때문에 작은 비즈들로 넣어줬어요. 앞면을 필름으로 막아주고 얇게 도밍도 해왔어요. 말을 엎는 것도 잘 됩니다. 이렇게 레진으로 만들어본 윷놀이 세트 완성입니다. 윤말이 완성하고 보니 생각보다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비즈들이 흔들리는 소리도 너무 좋네요. 윷가락은 각자 다른 글리터를 사용해서 만들었더니 하나하나 색이 너무 예쁘고 다양한 반짝임을 볼 수 있어서 좋네요. 윷판이 화려해서 윷가락은 좀 심플하게 만들기 잘한 것 같아요. 윷을 던져서 한 해의 운수를 점치기도 했다는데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대박나게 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